지금은 십이월 이십일 다섯 시 사십사 분. 벌써 이십이일이군요. 오늘은 뭐 먹어볼까요? 물김치. 참치 어제 남은 참치찌개에다 물김치 먹어보겠습니다. 어제 여친하고 먹다 남은 참치찌개 그리고 반찬으로 물김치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밥통을 가져와서 부어야겠네요. 밥통 가져와서 또 그릇에 그냥 쓰면 그릇 쓰면 설거지 해야 되니까 밥통 가져와서 자, 밥을 말아야겠습니다. 자, 그릇 젓가락하고 설거지 갖고 와서 밥을 불을 먼저 켜야죠. 불 먼저 켜고, 아하, 불 켰습니다. 어제는 새벽에도 뭐 아무것도 안 먹고, 아, 잘 버텼어요. 잘했어요. 아주 칭찬해요. 자, 이거 먹고, 자, 됐습니다. 먹고, 잊을 수 없는 그대 이름. 뚜껑을 열어서 덜어야 됩니다. 반찬이니까 그릇을 조그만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한 네 개 정도만 담고, 이것이, 이것이 반찬! 너무 크니까 좀 잘라줍니다. 이빨로 자르면 좋은데, 비워 먹으면 좋은데 이빨이 별로 시원치 않아서 어쩔 수 없이.
자, 됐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어허, 날씨가 시원합니다. 시원해. 자, 김치는 임무를 다 했으니 들어가시고, 물김치 들어가시고, 아, 밥 먹고 마트에 계란 사러 가야 됩니다. 두부도 사고, 밥을 갖다 놓고 반찬 들어가시고 방으로 들어가시고, 아, 놓고, 아, 이것도 있구나. 밥 먹고 이것도 먹어야겠다. 또 오래 놔두면 안 되니까. 여친이 마늘하고 은행 넣어서 볶아준 겁니다. 아, 마늘이 또 들어갔어요. 이거 무엇을 의미하냐? 아, 당신은 많이 부족하다. 힘을 좀 내라. 아, 뜨밤의 필수 요소죠. 마늘! 아, 많이 부족하다, 그죠? 저번에 인삼도 절여줬는데 그걸로도 부족했어요. 아, 힘을 내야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먹고. 여친이 말을 안 해도 참 세심해요. 부족할 땐 마늘, 인삼 먹고 힘내라 그거죠. 아, 알겠습니다. 어제 왔다 갔어요. 어제 주고 갔어요, 은행을. 아, 왜 이렇게 저는 약할까요? 하, 가진 것도 없는데, 음, 고추라도 좋아야 되는데 이거 고추가 참 말썽이군요. 자, 이거 먹고 이걸 먹어 치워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또 상합니다. 자, 대충 끓이면 너무 뜨거워 못 먹으니까 끄고 깝니다. 자, 불 끄고, 자, 깝니다. 자, 오늘의 반찬, 자, 은행. 제가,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여친이 마늘하고 볶아준 은행, 그리고 물김치, 그리고 참치국 김치, 참치김치찌개 밥을 말아서 먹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롯데호떡 꼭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세금 띄고 이십오 화이팅!